네.
우리 저기 여기서 분들 그것도 일일이 전시장
제가 저분한테 이 드리고 나서 그리고
이산가족들이 다 죽으니까 이라도 가서
네,
네.
가만 간단 말이야. 이제 이렇게 혼이 떠 다니는 거야.
네.
혼이 간다는 거.
네네네.
이런 거에서 전부 여기도 해서 혼이 육신은 가고 혼만 날라서 이렇게 한다고.
음.
이렇게.
네네네.
저기도 저거 고향에 강화도에 교동이라고 있어요.
교동이네.
교동에 가면 그 강이 있는데, 강이 경계선이 있는데, 그 건너가 한 200m밖에 안 돼. 근데 거기서 그 연안이라는 데서 거기서 바로 내려와서 거기서 터닥거리고 자는 사람들이 있어.
음. 음. 네네.
끝나면 빨리 간다고. 그리고 거긴 전부 그 사람들이 안 가고 있어.
아.
그냥 이제 통일될 때까지. 거기에 이렇게 보면은 전망대가 있어요. 내다보면 직통으로 보이는데 동네들이 다 버려.
음.
지금도 뭐 나무 있네 어쩌고 그래.
음.
그 지금 이북에서 사는 그 실제 풍경을 그려서 놀려고.
음. 아.
추석날
음.
우린 이렇게 여러 번 해서 이제 옛날부터 일선 가서 그 철조망 밑에서 그냥 소주 먹고, 우리는 식구들끼리 위해서 괜찮은데 식구 안 간 사람이 이렇게 외롭게 와서 소주 한 잔 마시면서 그런 일 뭐 역다해 아주 눈물 겨워 사실.
알고 있어요. 망양제. 예. 아, 그렇죠. 아픔이 눈물 나죠. 예, 예.